공부가 그런 것인데, 모든 공부는 개념을 확립하는 게 공부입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확립한다는 것은 에, 지난 시간에도 내가 조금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정명, 이게 따로따로 얘기할 때 이건 이름명이라고 그랬죠. 이건 바를정, 바른 이름, 바른 이름을 확립하는 것이 개념을 확립하는 거예요. 그것을 일러서 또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경물.
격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유가사상에 그렇게 많이 거들먹거려지는 격물치지라고 하는 것은 지혜에 이르는 것은 격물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이게 바를 격자 만물물자잖아요. 세상에 펼쳐져 있는 모든 만물에 대한 그 바른 이름, 정명을 바르게 헤아리는 것, 그것이 공부의 요체예요. 그러면 이 공부들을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문자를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문은 뭐이고 자는 무엇인지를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가 지금 어, 똑같은 한자 어휘들, 한자의 이제 명사, 고유명사들을 쓰면서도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예를 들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저 앞에서 제가 문자 얘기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낱글자.
설문 해자의 줄임말.
한자
설문 뭐라고 했어요?
하나하나가 한지
설문해자라고 그랬잖아요. 예? 여기에서 문자는 해설이라고 하는, 문은 설, 설명하면 되는 거고, 자는 풀어 헤쳐주면 된 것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설문해자라는 말이. 거기에서 문자라고 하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설문해자의 최초 한자, 내가 지금 강의할 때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일반 명사로 지금 한자라고 하는 얘기를 강의 중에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엄격하게 개념을 확립하고 넘어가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얘기를 거들먹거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한자라고 한문이라고 부르는 이름은 원래 없는 거예요. 한나라 시대 때 저것이 만들어졌다고 중국인들은 그래요? 천천만해요. 그런 문헌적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한문 한자라고 하는 기록은 말입니다. 지금 백 년도 안 됐어요. 일본인 학자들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그것에 알맞는 용어들을 한자로 치환시킬 때, 한자로 번역할 때 알맞은 한자의 뜻이 없어. 그래서 인자, 일본인들이 몇 사람 학자들이 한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것을 일본은 지금 한자를 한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럼 뭐라고 부르겠습니까? 자, 봅시다. 우리나라만 유득히 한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에 대한 얘기예요. 내가 지금 내가 어쩔 수 없이 여기서도 한자라고 하면서 내가 강의를 하고 있지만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나눠준 인쇄물 있죠?
네.
자, 이거 펴보세요. 안중근 의사라는 거. 이것을 내가 왜 인쇄물로 내가 선택했는지를 한번 봅시다. 안중근 의사가 딱하니 태극 문양이 새겨진 정자하고 있죠?
네.
대한독립 써졌죠?
네.
나는 이분을 제일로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밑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맨 위에 있는 것이 뭐예요? 읽어봅시다.
한글이요.
우리 소위 자면 정음으로 하에 니은하고 그의 니을은 한글하고 가로를 하고 한수 한자 그 다음에 글글자를 써놨죠? 아, 이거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정말로. 이게 지금 자전을, 좋은 자전을 찾아보시게 되면은 이 글글자가 자전은 좋은 자전은 다 나옵니다. 네?
거기에 한글하고 가로하고 지금 써져 있는 이 큰 한자, 이것은 큰 한자죠?
네.
이것은 뭔지예요? 글글자죠?
네.
네.
그 다음에 영어로 스토리텔링을 우리말로 환치시키면은, 우리말로 하면은 이야기죠?
네.
그래서 내가 갠 위에다가 사실은 제일로 중요한 한글 이야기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것을 요즘 시대의 젊은이들이 알아듣게 좋게 하기 위해서 문자 스토리텔링이라고 할 때 스토리텔링은 영어 단어를 차용해 가지고 문자 스토리텔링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예?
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 밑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정음이야.
바를 정자, 소리음자하고 가로하고 우리 말로 정음 가로 닫고 이야기라고 써놨죠?
네.
지금 이 세 단락이 똑같은 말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봅시다. 우리 한글 들어가 있지. 소위 얘기하면은 속칭 한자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 뭐가 들어가 있어요? 영어 알파벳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우리나라에 지금 길거리를 나가보고 서너 살만 먹은 어린아이들, 그 다음에 모든 대중매체를 필요해야 한 모바일이나 어디나 다 나가보면은 요 세 가지뿐이 없습니다. 일본은 그러면은 한자를 뭐라고 부르고 있겠습니까? 대만은 뭐라고 부르겠어요? 베트남은 뭐라고 부르겠어요? 걔들도 한자로 부르는지 아세요? 천천만의 말씀입니다. 한자라고 안 불러요. 중국에 지금 이 문자를. 문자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문자.
여기에서는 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문자. 근데 이 문자도 설문해자 이후의 문자인 것이지 그 이전에는 뭐라고 한지 아세요? 서라고 해요. 서. 여기 서여시는 분이니까 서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예? 서자 이거 어떻게 되어 있어요? 손에 붓을 이렇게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나중에 이제 가로 알자가 이렇게 붙어 입속에 나오는 말을 붓으로 쓰다, 이런 얘기 글서자가 되죠.
이게 바로 글이라고 하는 글서자죠. 얘는 무슨 자예요? 글글자죠. 그러니까 한자를 우리는 지금부터 백 년 전에는 칠십, 팔십 년 전에 백 년도 안 돼요. 사실은 칠십, 팔십 년뿐이 안 되니 일본인 소수의 몇몇 학자들이 한자의 일반 명사적 그 내용을 한수 한자를 써갖고 아, 한자로 하고 부른 것이 시도가 되어져 가지고 그렇게 불렀던 것인데, 진해 나라에서는 다 지금도 한자라고 부르지를 않고 서라고 부르고 문자로 불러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특히 또 어떻게 불렀어요? 문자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뭐라고 불렀습니까? 진서라고 불렀어요. 우리는. 진서라는 말 옛날 어른들 들어보셨죠?
네.
이 참진자 진서 아닙니까? 서는 선데 참진자가 붙은 이유는 정음, 우리 한글도 좋은데 진짜로 옛날에 우리가 쓰던 글이다, 이런 뜻이에요. 진서라는 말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한자라고 명칭을 붙여가지고 일반 명사가 되어가지고 우리가 중국 사람보다도 더 중국인의 그 입장에서 부르는 명칭이 한수한자, 한자고 한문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버려야 될 내용이에요. 근데 아직 그것을 어떤 일사불란한 법제를, 그 다음에 지식인계급에서 그러나 어떤 일관된 어떤 그, 어, 효율을 거쳐서 이게 제정이 되어야 되는데 막막해요. 그런 것에 이만큼도 관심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있었던 진태하 박사님, 우리 동방연서에 청범 진태하 박사님 위주로 해서 여추 선생님, 우리 서법탐원에 지금 여러분들 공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분들이 부르던 얘기를 내가 여기다가 소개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한자 한문은 어쩔 수 없이 당분간 쓰는 말이에요. 그럼 뭐라고 불러야 된다? 이 한글이라고 하는 말은 진태하 박사님이, 청범 진태하 박사님이 한글이라고 우리는 한자를 원래 불렀던 이름이 있다. 한글로 불러야 된다. 쓰기는 이렇게 큰 한자에다가 글글자를 쓰는 거. 그러나 소리값은 한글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음 한글하고 소리값이 같습니까? 틀립니까?
세종대왕이 창제한 육백 년 전에 창제한 정음 한글하고 소리값이 같게 만든 원흉이 누구냐? 조선어학회 말살 사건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박해를 받은 사람인데 주시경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저질러놓은 오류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주시경 선생은 아, 일본인들에 의해서 일본이 조선말을 말살시키려고 저기 자면 일본말을 통일해가지고 조선말을 안 가르치는 그런 말살 정책을 펴니까 우리말을 지키려고 한 말인데 오히려 그것이 지금 독이 되어가지고 쓰여지고 있다는 이런 아이러니가 생겼다 이 말입니다. 이게 주시경 선생도 그것이 일단 우리 조선말을 살리려고 하는 입장에서 한글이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독이 된 것, 잘못된 것이 있으면 고치는 것이 지가 필게 아닙니까? 근데 아직 고치려고 이만큼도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가 소위 아까 내가 이 얘기하는 청범 진태하 박사, 그 다음에 여초 선생님 이런 어른들이 어떻게 부를까? 한자를 그러면은 우리가 중국놈들 입장이 되어갖고 한자로 부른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자 한문 한자는 쓰지 말자. 그러면 어떻게 부를 것인가? 그래갖고 진태하 박사님이 우리는 한글로 불러야 되고 한글로 써야 된다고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한글하고 주시경이 이제 이게 잘못 시도한 한글이 소리값이 같고 그런 으로 인해 갖고 이건 오히려 본전을 찾으려다가 더 혼란을 일으키게 생겼으니까 막막한 거예요. 막막한 거. 얼마나 한탄을 했는지 몰라요. 살아생전에 청범 진태하 박사님이랑 여초 선생님이랑. 그래가지고 진태하 박사님은 이 앞에다가 그러면 우리를 한자를 고한글이라고 하자. 그래서 옛고자를 써가지고 고한글로 하자고 하는 제창운동을 벌인 사람이 누구나? 진태하 박사님이에요. 그것에 약간의 이견이 있어요. 여초 선생님은 뭐라고 불렀느냐? 야, 고한글, 한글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 주시경이가 저질러 놓은 이 오류 때문에 오히려 혼란을 불러일으켰는데 고한글이라고 하면 또다시 이거 옥상에다가 옛구자 하나 더 붙여갖고 옥상옥을 또 만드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여초 선생님은 뭐라고 하기로 했는가 보니, 읽어보세요.
동방문자.
동방문자.
동방연서회 할 때, 예? 동방이 소개자면 동북아시아 전체가 공용으로 쓰던 문자라고 하자. 그래갖고 동방 문자로, 문자로 쓰자고 제, 제창한 분은 여초 선생님이에요. 근데 여초 선생님하고 이제 청범 선생님하고 아, 그거 방법을 어떻게든 국가적 그 어떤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가지고 법으로 제정을 하고 그래야 되는 것이니까 이런 것은 노력을 각자 하기로 하고, 진태하 박사님은 정치하는 사람들, 그때 당시 진태하 박사님이 살아계실 때 국무총리를 역임한 약 이십여 명의 국무총리 서명을 다 받았어요. 문교부 장관 하던 역임한 사람들 정치 사회적으로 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지식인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서명을 받고 그랬어요. 그랬는데도 법제화가 안 돼요. 저기 자면 여의도에 있는 지금 그 사람들 있잖아요. 예? 좌우로 진보니 보수니 나눠져 가지고 네가 옳느니 내가 옳는지 싸우는 데는 일가견들이 있는데, 국가의 어문주행책, 즉 다시 말해 백년지대계인 어문정책이 이렇게 말살이 되어져 갖고 있는데도 서명을 해놓고 법률로 제정하는 걸 도와주지 않아 갖고 오히려 한글 전용법이라고 하는 것이 한글 전용론자들에 의해서 시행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나마 신문지상이고 어디에 공문서에고 한자가 가로 해가지고 혼용을 하고 병용을 하고 하던 그런 것마저도 사라져버리고 학교에서 공교육에서 한자 교육까지도 다 사라져버리고 없는 형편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초선생님과 청범 진태하 박사님이 제창한 명칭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원래 이름은, 한자의 이름은 클한자
글글자.
글글자여야 된다. 그러면 이걸로 부르는 것에 대해서 학문적 뒷받침이 있어야 하고 고고학적 뒷받침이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진태하 박사님이랑 요로에 관심 있는 학자들은 다 연구했어요.
심지어 오히려 중국인들 학자들도 알고 있는 내용이 저런 내용은 어떤 내용을 알고 있느냐. 한자의 시원에 있는 문자, 지금부터 백 년 전에 발굴되어졌다는, 발견되었다고 하는 갑골문 있지 않습니까? 갑골문이 어느 나라 문자예요? 상나라, 은나라 문자라는 거 밝혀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 상나라, 은나라는 무슨 나라예요? 중국의 정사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뭐 어떤 민족이 세운 나라예요, 그게?
동이죠.
그러면 부정할 수 없는 이건 역사적 사실이에요. 우리가 밝혀내려고 해서 밝혀낸 것이 아니에요. 중국인들의 손에 의해서 다 밝혀진 내용이에요. 상나라의 갑골 문자는 동이족의 문자였다 하는 것을, 그것을 더 증거할 수 있는 고고학적 발굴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홍산문화, 적산문화 해가지고 중국의 북경 백오십 킬로미터 이북에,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만리장성 이북에 그 지역에서 어마어마한 고고학적 발굴이 이루어졌는데, 그 고고학적 발굴 내용을 보면은 중국 한족들의 바깥에 있는, 소개장은 북적 중화민족을 동서남북 에워싸고 있는 중국 중화민족이 부르는 혐오스러운 명칭이 있죠. 오랑캐라고 부른단 말입니다. 걔네들은 다 이놈들이, 이 짧게 이놈의 새끼들이. 그래갖고 동쪽의 오랑캐는 동이요, 북쪽의 오랑캐는 북쪽이요, 서쪽의 오랑캐는 서융이요, 저쪽 남쪽에 있는 오랑캐는 남만이라고 이놈들이 동서남북 주변 국가들의 그 야만성을 드러내는 그런 용어로 나라들을 칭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지네들이 문화민족이고 그 지네를 둘러싸고 있는 외부의 동서남북의 그 야만족들을 동익을 위시해서 오랑캐라고 칭했던 것인데, 그 오랑캐라고 칭했던 나라의 강역에서 소위 하면은 북경 백오십 킬로미터 전방 만리장성 너머의 요령성, 지금 동북 삼성 그 지역에서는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우리의 고조선적 고고학적 발굴이 지금도 이 시간에도 쉬지 않고 발굴되어지고 있고, 더 지금 소식을 전해드리자 하면은요, 지구상 사 대 문명이라고 하는 용어를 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셨죠?
네.
그 용어에 뭐가 들어갑니까? 황하문명이 들어가죠.
네.
예? 뭐 이집트 문명, 뭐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더스 문명, 그래갖고 사 대 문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황하 문명이 세계 사 대 문명에 끼기는 끼었어도 말입니다. 항상 황하 문명이라고 불려지는 데는 아킬레스건이 있었어요. 무슨 아킬레스건이 있었습니까?
요한.
연대가 말입니다. 삼천오백 년을 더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고고학적 발굴에 거의 안, 발굴이 안 됐었던 거예요.
홍사 문명이 더.
그러니까 이집트 문명 얘네들은 막 오천 년, 육천 년, 심지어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뭐 인더스 문명에 하라파 문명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칠천 년까지 올라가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 황하 문명은 세계 사 대 문명이라고 하는데도 삼천오백 년 안 올라가니까 어떻게 보면 자존심 꿀리는 일이었죠. 근데 이 중화민국 이 모택동 정부가 지금 주변에 그 국가들의 강역을, 어? 티벳이니 뭐이니 다 공정에 의해서 전에 이제 땅으로 만들어 놓고 고고학적 발굴을 해 본 결과 어떤 것이 나타나고 있는지 아세요? 세계 최고의 문명이라고 할 수 있는 연대가 구천 년까지 올라가가 있어요. 이건 우리가 발굴할 수도 없는 문제예요. 왜? 걔네들이 점령하고 있는 지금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데 가가지고 우리가 땅 파면 뭐라고 가야 놔두겠습니까? 광개토대왕비 가서 구경도 못해요. 이제는. 옛날에는 가서 구경했는데. 왜? 고구려 역사는 전의 역사고 광개토대왕비는 바로 전의 나라 역사고 발해 역사도 우리나라 역사니까 니네들 와서 함부로 껍적대지 말고 구경도 못하게 허가받고 와서 구경을 하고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상태예요. 제가 조금 더 얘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홍산, 요령성, 예? 이 지역에서 나오는 고고학적 출신의 발굴 성과들은 말입니다. 저는 이제 교유하고 있는 그런 학자들하고 아 만나서 깜짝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가끔 얻어요. 실제 탄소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말입니다. 구천 년 전까지 올라간답니다. 이게 지구상에서 실제 고고학적 발굴로 연대를 가장 최 옛날로 돌릴 수 있는 구천 년대에, 구천 년 된 유물이 고고학적 발굴로 나왔다는 사실은 뭔 얘기냐 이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고대 고조선 삼한의 땅 고구려 발해, 예? 이 지역에서 나오는 고고학적 발굴이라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에 동조해가지고 아, 고구려는 그러면 빼앗긴 땅, 발해도 빼앗긴다. 우리 옛날 강약 빼 당하고 한숨만 쉬고 있고 명칭 하나도 제대로 못 만들어가지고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상태인지를 헤아려 주십사 해서 내가 이 소리를 꽥꽥 지르는 것입니다. 잠깐 쉬겠습니다.
네.